하늘에 그린 詩 원송 안기풍. 보고 싶은 마음은 그림자처럼 내 곁을 떠나지 않는다. 파란 하늘을 보면 구름 사이로 둘째 누나의 미소가 보이는 것 같다. 바다 건너 미국에 사는 셋째 누나에게는 나의 시집을 보낼 수 있고 통화를 할 수도 있지만 하늘나라로 간 둘째 누나에게는 연락할 길이 없다. 보고 싶어 시를 쓰고 또 쓴다. 구름이 시 구절을 읽어주고 보고 싶은 마음은 눈물이 되어 흐른다. 빗방울 소리가 점점 더 커져만 간다.